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어, 쉐보레 말리부라는 차량이고요. 아, 그 중에 가장 끝판왕이죠. 더뉴말리부 차량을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아, 등급을 보면 일 점 삼 엔진과 아, 그 다음에 이 점 영 터보 엔진, 일 점 육 디젤 엔진과 하이브리드 일 점 팔이 있는데요. 아, 하나하나 보면서 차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검색하기 하면 총 오십팔 대의 차량이 검색이 되고요. 일 점 삼 엔진부터 하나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 점 삼 터보 엘에스 등급인데요. 총 여섯 대가 있고요. 가격 순으로 한번 나열해 보겠습니다. 아, 십구 년식부터 해서 음, 이십이 년, 어, 구월까지 차량이 있으니까요. 총 오십팔 대 중에 현재 여섯 대가 이렇게 일 점 삼 터보 엘에스입니다. 아, 디럭스 모델 이렇게 총 여섯 대고요. 천백구십만 원부터 천팔백삼십만 원까지 해서 이렇게 다양한 금액대고요. 아, 십일만 삼천, 천백구십, 뭐 십만 탔습니다. 천이백구십, 십만 천삼백이십, 사만 킬로 탄차 천사백육십구만 원, 만 킬로 탄차가 이십일 년식입니다. 이거는 천칠백팔십, 이십일 년 사만 구천 원 탔습니다. 이거요. 천팔백삼십이 되겠습니다. 요거 한번 내용 볼게요. 그다음에 키로수가 좀 짧아서 흰색 바디에 더뉴말리부 차량이고요. 후면 앞좌석 모습, 뒷좌석, 핸들, 계기판 이렇게 생겼습니다. 앞좌석 전체의 모습이고요. 참 가죽 시트가 참 뽀송뽀송해 보입니다. 센터 fascia의 모습, 미션봉 근처의 모습이고요. 도어 트림, 네, 후방 카메라 화질이고요. 하이패스 룸밀러, 휠과 타이어, 후석 통풍구 이렇습니다. 자, 성능 기록부 한번 봐야죠. 완전 무사고 차량이네요. 용도 변경 이력 없음입니다. 네, 이 차량을 보셨고요. 자, 일 점 삼 터보 엘티 등급입니다. 총 세 대가 시장에 있고요. 십구 년식 세 대입니다. 어, 구만, 삼만, 만 육천 이렇게 해서 천삼백육십, 천오백십, 천칠백오십구에서 세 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일 점 삼 터보 프리미어 등급입니다. 이제 등급이 좀 올라가죠. 등급이 올라가다 보니까 아, 스물여섯 대가 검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덟 대 한번 쭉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식 쭉 있고요. 이십 년식은 요거 한 대가 딱 있네요. 구만 킬로부터 해서 삼만, 삼만 오천, 십일만짜리도 있고요. 칠만 오천, 육만 팔천, 이만 육천, 오만 사천에서 천이백사십, 천이백만 원대, 천삼백만 원대 이렇게 있고, 천사백만 원대 두 대, 천오백오십만 원에서 이렇게 여덟 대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천오백만 원대 네 대가 쭉 있는데요. 어, 십구 년식 거의 연식은 똑같고요. 오만, 뭐 칠만, 육만 오천, 육만 네 대가 천오백만 원대로 보여지고요. 천육백만 원대가 다시 이제 네 대가 있는데요. 육만 이천, 오만 사천, 사만 오, 사만 칠천, 육만 육천 킬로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천육백만 원대 네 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요번에는 이제 천칠백만 원대가 세 대입니다. 연식은 십구 년식, 어, 두 대, 이십 년식이 한 대 있고요. 오만 오천, 사만 삼천, 칠만 킬로에서 천칠백만 원대고요. 천팔백만 원대도 세 대가 또 있는데요. 오만 구천, 삼만 삼천, 육만 천 킬로에서 천팔백만 원대입니다. 네, 이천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만 천 킬로 이십일 년식입니다. 이천만 원이고요. 이천이십 년식 이만 칠천, 이천팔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프리미어 프라임 세이프티 등급이네요. 네. 그래서 등급이 그래도 더 올라가다 보니까 이 차량이 보였습니다. 자, 이십이 년식 두 대가 있는데요. 사만 천 킬로, 사천 킬로밖에 안 된 차량도 이천이백팔십, 사만 킬로 이천백삼십만 원에서 두 대가 흰색 바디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일 점 삼 터보 퍼펙트 블랙입니다. 음, 딱 한 대 있습니다. 시장에는 십구 년 일월 칠만 이천 탔습니다. 네, 블랙, 아, 바디고요. 썬루프가 이렇게 열립니다. 네, 정품 내비 후방 카메라 화질이고요. 네, 실내는 이렇게 깔끔합니다. 네, 그리고 블랙 휠이다 보니까 블랙 휠이 이렇게 멋들어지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썬루프 보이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 보겠습니다. 아, 보조석 뒤 휀다가 아, W입니다. 판금을 한 흔적이 좀 있고요. 용도 변경 이력은 없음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일 점 삼 터보 레드라인입니다. 아, 이거는 현재 시장에 한 대도 없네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 점 영 엔진을 볼게요. 터보 엘티 등급입니다. 아, 시장에는 딱 한 대입니다. 아, 육만 구천 탔고요. 예, 십구 년 일월입니다. 천삼백구십만 원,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앞좌석 전체 모습. 빠르게 요 내용 보고요. 성능 기록 그냥 바로 한번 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음. 아, 그 다음에 아, 운전석 앞에 휀다 교환이고요. 뒤 휀다는 W, 리어 패널도 W. 그 다음에 라디에이터 서포트 교환, 운전석 앞 휀다 교환. 어, 몇 가지가 보이네요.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골자는 어, 크게 손상 없이 데미지 없는 차량으로 보여지긴 하, 합니다. 그러니까 요 차가 천삼백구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이 점 영 터보 프리미어 등급이고요. 요거는 여덟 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이천십구 년식부터 어, 이천이십 년식까지, 이천이십 년은 딱 한 대 있네요. 아, 여기 두 대 대가 있고요. 키로수는 이제 십오만 킬로가 천백구십만 원이고요. 이만 육천 천삼백사십만 원 금액이 좀 올라가죠. 칠만 팔천 탄차 연한 갈색 차량입니다. 천삼백구십만 원이고요. 십일만 천사백오십, 천오백만 원대가 여기 한 대 있고요. 십일만 육천, 칠만 만 구천, 사만 오천에서 천육백구십, 천구백이십, 이천삼십만 원에서 여덟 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퍼펙트 블랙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점 영 모델 중에 아, 딱 한 대입니다. 생긴 건 거의 다 비슷하게 생겼고요. 실내도 이렇게 가죽 시트가 너무 뽀송뽀송하고 좋습니다. 자, 정품 내비 후방 카메라 화질이고요. 하이패스 룸밀러 박스 블랙 휠이 여기 퍼펙트 블랙입니다.
용도 변경 이력은 있음입니다. 법인에서 렌트로 탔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레드라인 한번 보겠습니다. 레드라인 어, 세 대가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이천이십이 년, 이십일 년, 이십일 년이고요. 만 구천 탄차 이천삼백오십, 사만 육천 이천삼백구십, 삼만 킬로 탄차 이천사백칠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아, 검정색 바디가 되겠고요. 음, 레드라인 요게 특징이네요. 예, 그래서 레드라인이라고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실내는 검정색 인테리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사백칠십만 원, 아, 성능 한번 봐야죠. 완전 무사고 용도 변경 이력은 없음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일 점 육, 어, 엘티 디젤 모델인데요. 어, 이것도 네 대가 시장에 있고요. 십구 년식 네 대가, 어, 연식은 다 똑같습니다. 팔만, 칠만, 구만, 십만. 그래서 천이백삼십구부터 천오백구십구까지 네 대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엔, 어, 하이브리드 일 점 팔 엘티 모델입니다. 이거는 현재 시장에 다섯 대가 있고요. 아, 더뉴 말리부도 이렇게 하이브리드 차량이, 어, 판매가 됐었습니다. 자, 모두 십구 년식 차량들이고요. 십일만, 구만, 팔만, 칠만, 삼만 오천. 연식이 높은 차부터 낮은 차량 금액대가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천사백팔십 두 대, 천육백구십구, 요거 한 대, 천칠백이십, 천구백구십구, 그래서 삼만 오천까지 해서 총 다섯 대가 현재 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이브리드 일 점 팔 엘티 모델 다섯 대까지 모두 다 봤고요. 어, 더뉴말리부 오십팔 대를 모두 한번 시세를 확인해 봤습니다. 간단하게 부부카 광고 한번 하겠습니다. 저희 부부카는 십오 년간 제 와이프와 함께 어, 중고차를 판매해온 업체가 되겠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많은 분들과 후기도 많이 찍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검색창에 저희 부부카를 검색하시면 가장 상단에 뜨는 사이트가 저희 실시간 쇼핑몰이 되겠고요. 대차거래, 차량 매입, 전액 할부, 비대면 탁송거래를 주 업무로 하고 있습니다. 오시는 길은 수원의 도이치모터월드 사백삼십삼 호에서 저희 부부카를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쉐보레, 어, 말리부 차량 그 중에서도, 어, 더뉴 말리부가, 어, 구입하고 싶다 아니면 관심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부부카의 이명균 팀장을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말리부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